우리가 함께 읽은 시편 128편은 두 단락으로 제가 일전에 말씀드린 바와 성경을 읽을 때 구절 구절 읽는 것도 중요하지만은 그 뜻의 문맥에 맞는 단락으로 읽는 것이 성경을 읽는 게 훨씬 우리가 이해가 쉽습니다. 그래서 먼저 우리가 두 단락으로 나눌 수가 있는데요. 이 첫 번째 단락에는 어떤 내용이 있냐면은 여호와를 경외하는 사람들이 받는 그 개인과 그 가정이 받는 그 풍성한 복에 대한 그 내용을 포도나무와 감람나무의 비유를 통해서 그렇게 말씀을 하고 있고요. 후반부 5절에서 6절에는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의 복이 개인적인 차원을 넘어서 그 후손과 국가와 또 모든 인류에게 이르게 될 것을 선포하고 있는 그런 말씀인데요. 결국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개인, 그 신앙은 개인과 가정뿐만 아니라 모든 인류를 구원하는 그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주신 크신 복을 얻게 된다는 사실을 우리에게 교훈하는 아주 정말로 아름다운 그런 시입니다. 자, 그러면은 이러한 사전의 지식을 가지고 우리가 다시 한번 이 시편 128편이 짧으니까 단락별로 천천히 합독하시겠습니다. 우선 첫 단락인데요. 첫 단락을 우리가 함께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의 복이 있도다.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네 집 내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로다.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는 이같이 복을 받으리로다. 아멘. 자, 이어서 둘째 단락 5절에서 6절 말씀인데요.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께서 시온에서 네게 복을 줄지어다. 너는 평생에 예루살렘의 복을 네 자식을 볼지어다. 이스라엘에게 평강이 있을지로다. 아멘. 이 짧은 6구절밖에 안 되는 이 시편 내용에 무슨 단어가 제일 많이 사용됩니까? 복이라는 단어가 사용되는데요. 이 복이 무려 4번이나 나옵니다.
복하면 세상 사람들 아주 좋아합니다. 그죠? 우리 믿는 사람들이 복 이렇게 이야기하면은 아주 싫어하는 경향이 있어요. 이 우리의 믿음을 기복, 이 신앙도 문제지만은 또 너무 고상하게 영적인 측면만 이렇게 주장하면은 우리가 받아야 할 이 땅에서 누리고 또 받아야 하는 이런 걸 경시하는 그런 내용도 그런 자세도 바람직하지는 않습니다. 여기서 이 복이라는 단어가 이 원어는 샬롬이라는 단어입니다. 이 샬롬은 마음의 평강을 누린다 이런 뜻인데요. 실제로 이 우리 성도들의 삶의 모든 영역에서 하나님 주시는 그 은혜로 그 인도하심을 받아가지고 마음이 평화로운 상태인데, 꼭 마음의 평화로운 상태뿐만 아니라 하나님과 나와의 관계, 하나님과 모든 만물의 관계, 나와 사람들 관계, 이 관계가 막힌 것 없이 평화로운 이렇게 흘러가는 그런 상태를 샬롬이라는 단어인데요. 자, 세상 사람들은 어떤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고 이야기합니까? 대부분의 경우에, 우리나라의 경우에, 한국의 경우에 요사이 그 신문지상에 갑질이다, 갑이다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하는데, 갑의 자리에 있는 사람들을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간주하고 있어요. 돈을 많이 벌거나 또 뭐 지난주에 4월 13일 서울에 국회의원 선거를 했죠. 국회의원 선거에 당선된 그 명예를 얻는 사람. 또 하나는 스포츠 스타, 또 노래를 잘하는 아이돌 스타, 이런 사람들이 일반적으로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제 간주를 하는데, 성경에서는 어떤 사람을 복 있는 사람이라 그렇게 부르는지 오늘 우리 함께 읽은 시편 128편을 통해 가지고 그야말로 그 복에 대한 개념을 한 번 더 명확하게 하기를 원합니다. 우리가 신앙생활을 이렇게 열심히 교회에 나오고 이렇게 잘하면은 모든 일이 문제없이 잘 풀린다는 그런 뜻입니까? 항상 그렇지는 않습니다. 모든 것이 합력하여 선을 이루는 것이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신앙 원리지만은, 때로는 하나님의 섭리 그 과정 중에도 우리 개인에게 여러 가지 고난과 질병과 여러 가지 아픔이 찾아올 수가 있죠. 그렇지만은 하나님의 섭리하심의 궁극적인 과정은 협력하여 선을 이루는 그런 말씀입니다.
이 시편 128편은 예루살렘 성전을 방문하는 그 순례자들을 축복하기에 만들어진 그런 축복의 시입니다. 시편 기자는 어떤 사람이 복이 있는가 하는 것을 우리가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1절 한번 보실까요? 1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며 그 도에 행하는 자는 복이 있도다. 아멘. 복 있는 사람은 여호와를 경외하고 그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는 사람이 복 있는 사람이다. 이렇게 이야기를 합니다. 여러분, 여기서 경외하다는 이 말씀을 우리가 뜻을 잘 알아야 됩니다. 이 경외하다 이런 말은 영어로는 우리 young generation은 잘 아시겠습니다. 피어, 두려워하다 이런 뜻입니다. 하나님이 누군지 잘 알고 또 하나님을 의지하는 믿음이 있는 사람들은 하나님을 늘 의식합니다. 하나님을 의식하는 사람만이 하나님을 두려워하죠. 세상 사람들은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기 때문에 믿지 않는 사람들은 절대로 하나님을 두려워하지 않습니다. 창세기 19장에 보면은 아브라함의 조카인 그 롯이라는 사람이 있는데요. 이 롯의 사위들은 하나님의 말씀을 농담으로 여겼어요. 그렇게 해서 소돔과 고모라의 성이 망할 때 이 롯의 사위들이 다 멸망하고 죽었다. 이런 기록이 있습니다. 우리가 일반적으로 주일 예배를 이렇게 열심히 봉사하고 또 그렇게 하다가 한 번, 두 번이 빠지면 또 우리가 교회를 섬기면서 11조를 이렇게 잘 드리지 않는다면은 하나님께서 진노하시고 또 우리가 놀러 가는 과정에서 뭐 사고를 일으키고 이렇게 할까봐 두려워하는 분들도 들어있더라고요. 제가 옛날에 중국에 있을 때 그런 분들을 몇몇 만났습니다. 하나님을 이런 수준으로 낮추어서 우리가 생각하는 것 같이 하나님께서 우리 삶을 보고 기분 나빠하셔가지고 이렇게 생각해서는 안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서 경외라는 말씀은 단순히 우리 성도들이 무서워하는 그런 것이 아니고 거룩하신 하나님, 거룩하신 하나님의 임재를 <clears throat> 죄송합니다. 늘 생각하며 존경하는 그런 자세를 하나님을 경외한다, 이런 표현을 쓰는데요. 우리가 일반적으로 무슨 일을 하기 전에 하나님의 선하시고 하나님께 기뻐하시고 하나님께서 온전하신 그 뜻이 무엇인가, 이거를 늘 우리가 살피죠.
또 뿐만 아니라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고 하나님이 언제 응답 주실 것인가 때를 기다리고 이렇게 그 하나님을 기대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는 그 삶이 경외하는 삶이다, 이렇게 우리가 이야기할 수 있죠. 오늘 읽은 본문의 말씀은 이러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삶의 영혼이 잘 되고 뿐만 아니라 그런 사람들은 하나님께서 베푸시는 그 생업의 복, 일용할 양식에 대한 복을 우리가 누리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성경 그 주석학자들에 의하면은 우리 신구약 성경에 이 경외하는 단어가 170번이나 등장합니다. 경외라는 단어가 제일 먼저 등장하는 부분이 어딘지 혹시 아십니까? 창세기 22장 12절에 보면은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이런 말씀을 하십니다. 네가 네 아들, 네 독자라도 아끼지 아니하고 아니하였으니 내가 이제야 네가 나를 경외하는 줄 알리라. 이렇게 하나님께서 아브라함에게 친히 말씀하시는 장면이 있어요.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창세기 22장은 아브라함의 삶의 클라이막스입니다. 왜냐하면요, 아브라함은 자기 아들 이삭을 낳기까지 25년 동안 오늘 우리와 같이 이민자의 삶을 살았어요. 더군다나 사라와 자기 아내 사라와의 관계에 아이가 없었습니다. 그렇게 해서 힘든 삶을, 인생을 살았는데 어느 날 하나님께서 그 가정에 커다란 위로를 주죠. 아브라함이 100세 되던 해에 아브라함에게 아들 이삭을 주었습니다. 그런데 아들 이삭을 받고 그 기쁨에 살기도 잠시 동안 하나님께서 갑자기 이유도 말씀하시지 않고 이삭을 모리아산으로 데리고 가서 번제로 바치라, 이런 말씀을 하는 내용이 기록되어 있죠. 창세기 22장을 자세히 읽어보면은 아브라함이 아침 일찍 일어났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는데 뿐만 아니라 자기 아내 사라한테 아무 이야기도 하지 않고 아침 일찍 출발했다, 이런 내용을 기록되어 있거든요. 그런 거 보면은 아브라함이 밤새 잠도 못 이루고 고민 고민하다가 아침 일찍 출발했다, 이렇게 이제 우리가 이해를 할 수가 있죠. 왜 이렇게 아브라함이 할 수 있었냐면은 아브라함은 그 전에 하나님께서 평소에 말씀하신 내용이 기억이 났습니다. 그 내용이 뭐냐면은 창세기 21장 12절에 하나님께서 평소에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이 뭐냐면은 이삭에게서 태어난 자라야 진정 너의 자식이라 칭할 것이라. 아멘. 이런 말씀을 주셔서요. 그러니까 아브라함은 그 약속이 어떻게 이루어질지 몰랐어도 이삭을 통하여 이루어주시겠다는 그 하나님의 약속은 반드시 이루어질 것이다, 이런 믿음의 사람이었습니다.
그래서 아브라함은 기꺼이 이삭을 바칠 수 있었는 거죠. 그랬을 때 하나님께서는 아브라함에게 찾아와서 네가 나를 경외하는 걸 내가 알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할렐루야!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의 특징은 어떠한 환경에서도 하나님의 말씀을 붙듭니다. 지금 우리에게 주신 말씀, 하나님의 성품을 알 수 있는 것은 오직 성경밖에 없습니다. 이 성경 말씀을 우리가 붙들어야 됩니다. 아멘. 오늘 본문을 보니까 하나님께서 성도들에게 복을 주시기 전에 요구하시는 것이 뭐냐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것이다, 이렇게 이야기하셨는데, 경외와 순종은 동전의 앞뒤면과 같이 하나입니다. 경외하면서, 하나님을 경외한다면서 하나님의 말씀에 순종하지 않는 사람은 없습니다. 할렐루야. 그렇습니다. 아멘. 자, 그러면 아까 제가 성경에 170번 이상 경외라는 말씀이 나온다고 그러는데 시간 관계상 세 부분만 경외라는 말씀을 한번 읽겠습니다. 자매님 한번 보여주실까요? 경외라는 말씀. 예. 우선 시편 112편 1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아멘. 그 다음에 34장 9절 말씀. 시작. 너희 성도들아 여호와를 경외하라. 저를 경외하면 부족함이 없도다. 아멘. 잠언 9장 10절 시작. 여호와를 경외하는 것이 지혜의 근본이요 거룩한 자를 아는 것이 명철이니라. 아멘. 자, 그러면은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에게 어떤 복이 임하게 됩니까? 세 가지 복을 주시겠다 하는데 그 세 가지, 첫 번째, 개인에게 복을 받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그 개인한테 복을 받는데 어떤 복을 받게 되는 건지를 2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2절 시작. 2절 함께 보실까요? 시작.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복되고 형통하리로다.
아멘. 하나님의 복은 하나님의 백성이면 아무 일도 안 해도 그냥 주는가? 그렇진 않습니다.
자기 할 바를 최선을 다하는 사람들, 그런 사람들에게 복을 주시는 것이지 아무 일도 하지 않는다는 것은 오히려 하나님을 시험하는 그런 사람이죠. 우리 속담에 심은 대로 거두른다 이런 말씀이 있죠. 우리가 예를 들어서 기도에 대해서 기도하지 않고 기도에 대한 강의 듣고 기도에 대한 세미나를 찾아다니면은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도의 놀라운 응답을 경험할 수가 없는 것입니다. 자, 그럼 어떤 복이 약속되어 있습니까? 우리 함께 읽은 대로 네가 네 손이 수고한 대로 먹을 것이라, 네가 형통하게 되리라, 이런 말씀인데요. 이걸 다른 말로 말하면은 우리의 생업, 우리의 일용할 양식을 주시겠다는 그런 말씀이에요. 우리 교회도 뭐 옛날에 사업하시는 분들이 많이 계셨을 줄 믿습니다. 사업을 하시면서 수고하지 않는 사람이 어디 있습니까? 나름대로 아침 일찍부터 저녁 늦게까지 열심히 일하고 많은 사람들을 만나고 또 은행도 자주 다니고 그렇지만은 수고한 대로 거두지 못한다는 그런 현실 문제니까 그게 문제죠. 그러니까 하나님 없이 스스로 수고하는 모든 사람들의 헛수고와 또 그 대조해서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들은 수고한 대로 열매를 거둔다, 이런 교훈이죠. 이스라엘 사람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숭배해가지고 큰 고난을 당한 그런 사례가 사사기 6장에 보면 나옵니다. 이스라엘 백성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고 우상을 숨긴 그런 내용이 쫙 기록되어 있는데, 이스라엘 백성들이 밭에 그 농작물을 이렇게 씨를 뿌리면은 거기에 미디안 사람과 아말렉 사람들과 그 다음에 동방 사람들이 와서 그 밭에 막 진을 치고 그 염소와 나귀와 양을 모조리 약탈해 갔다, 이런 기록이 사사기 6장에 기록되어 있는데요. 성경에서는 이런 사실이 하나님을 경외하지 않아서 하나님의 진노의 채찍이다, 이렇게 기록되어 있습니다. 뿐만 아니라 신약 성경에는 하나님께 순종해가지고 복을 받는 그런 사례가 나오는데 그걸 하나 소개해 드리겠습니다. 누가복음 5장에 보면은 예수님께 절대 순종한 베드로의 순종이 기록되어 있죠. 예수님께서 베드로의 배에 오르셔서 그 사람들에게 이제 설교를 쭉 말씀하시면서 갑자기 베드로에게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내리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날이 지금과 같은 이런 시간에 깊은 데로 가서 그물을 던지라 하니까 어부들이 생각할 때 자신들의 경험에 비추어서 볼 때 그 결과는 뻔한 거거든요. 왜냐하면은 갈릴리 바다에는 밤에 고기를 잡는 것이 이제 어부들의 경험상 그게 확률이 높은 입장인데 이렇게 환한 대낮에 하라니까. 그렇지만은 지금 예를 들어서 고기가 안 잡히면 베드로 입장에서는 그물을 또 씻어야 되니까 이중으로 허탕을 치는 그런 결과지만은 베드로는 누가복음 5장 5절에 이렇게 고백을, 그 순종의 고백을 하고 있는데요. 선생님이요, 우리들이 밤이 맞도록 수고를 하였으나 얻은 것이 없지만은 말씀에 의지하여 내가 그물을 내리리다. 아멘. 그 결과 어떻게 됐습니까? 베드로가 예수님의 말씀대로 배를 깊은 데로 이끌고 가서 그물을 내렸는데 고기가 그물이 찢어질 정도로 고기를 잡았다. 이런 말씀이 기록되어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며 하나님께 순종하는 사람들은 그 수고한 대가가 반드시 채워진다는 그런 교훈입니다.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여 살 때 우리 하나님은 모든 것을 복되고 형통하게 인도하실 줄 믿습니다. 아멘. 두 번째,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가 받는 복이 어떤 복입니까? 여호와를 경외하는 그 가정이 복을 받습니다. 우리가 3절을 함께 읽겠습니다. 3절 시작. 네 집 내실에 있는 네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으며 네 상에 둘린 자식은 어린 감람나무 같으리로다. 아멘. 이거 얼마나 아름다운 말씀입니까? 한번 상상해 보십시오. 이 그림을. 여기에서 그 가정의 복을 받는데 그 아내와 자식들을 통해서 복을 주시겠다는 말씀이에요. 여러분, 이 포도나무는 포도송이가 7, 8월에 열리는데요. 그 알이 얼마나 탐스럽고 얼마나 보기 좋고 얼마나 맛이 있습니까? 아내가, 가정에 있는 아내는 그 열매 맺는 포도나무다 이렇게 비유를 하고 있죠. 그렇습니다. 우리 인간에게는 가정은 우리의 삶의 기초며 원천입니다. 삶의 원천이에요. 원래 가정은 하나님의 창조 작품입니다. 하나님께서 우리 가정을 창조하시고 보시기에 심히 좋았다 이렇게 말씀하셨죠. 건강한 사회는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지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 건강한 교회는 건강한 가정을 통해서 이루어질 줄 믿습니다.
우리가 집을 지을 때 그 기초를 튼튼히 해야 하는 것 같이 우리의 좋은 가정을 세우려면 기초가 튼튼해야 합니다. 그 기초가 사도 바울은 고린도전서 3장 11절에 이런 말씀이 있습니다. 이 닦아둔 것 외에 능히 다른 터를 닦아둘 자가 없으니 이 터는 예수 그리스도라. 아멘. 사도 바울은 우리 가정의 기초가 예수 그리스도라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자, 그러면 여호와를 경외하는 세 번째 마지막 복이 무엇입니까? 공동체가 복을 받습니다. 5절 말씀을 함께 읽겠습니다. 시작. 여호와가 시온에서 내게 복을 주실 것이다. 아멘. 여러분 잘 아시다시피 이 시온은 다윗 성전과 다윗성과 성전이 있는 곳이죠. 구약 시대에서 모든 복이 시온에서 흘러나온다 이렇게 간주되었습니다. 왜냐하면 하나님의 임재가 있는 곳이 시온산이고 성전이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사람과 그 가정을 통해서 예루살렘의 복이 임한다. 이런 또 많은 사람들이 하나님께로 돌아온다. 뿐만 아니라 자식과 자식에까지 그 복이 나눠진다. 이런 말씀인데요. 아브라함의 복이 이삭에게, 이삭의 복이 야곱에게, 야곱의 복이 요셉에게 전수된 것 같잖아요. 또 신약에는 외할머니 루이스죠. 그 다음에 어머니 유니게가 디모데에게 그 신앙의 유산과 복이 전수된 것 마찬가지로 우리의 복이, 오늘의 우리의 복이 우리 후손 대대로 여호와를 경외하는 자에게는 임한다, 이런 말씀입니다. 여기에서 오늘날의 예루살렘을 오늘날 우리 삶에 적용한다면은 우리 교회가 됩니다. 이 예루살렘을 우리 교회로 적용할 수가 있어요. 우리 성도들은 개인의 유익과 안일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를 위해서 기도하며 교회가 형통하게, 교회가 왕성하게 되기를 우리가 기도하며 우리가 전도를 해야 합니다. 성도는 하나님 나라가 확장되고 하나님의 뜻이 전파되는데 가장 큰 관심을 두어야 합니다. 그리하여 주님의 나라가 항상 도래하기를 기도하며 기대하며 기다려야 합니다. 저를 한번 따라하겠습니다. 성도는 언제나 삼기를 해야 합니다. 삼기는 뭐냐면은 기도하며
기도하며
기다리며 기대해야 합니다.
기대해야 합니다.
하나님의 복을 사람들과 함께 같이 있으면은 그야말로 항상 기쁘죠. 왜냐하면 그 복이 옆으로 흘러 넘치니까. 우리 교회에 하나님의 복이 넘치는 개인과 가정이 있으면은 우리 교회는 건강한 교회가 될 뿐만 아니라 우리 교회는 더 성장되고 확장되고 더 영향력 있는 교회가 될 줄 믿습니다. 말씀을 정리하겠습니다. 신앙과 경건은 하나님의 복과 그야말로 밀접한 관계에 있습니다. 하나님을 경외하는 자들은 아무 문제가 없이 이렇게 만사형통한다 그런 뜻이 아니고 수고한 것이 헛되지 않고 그대로 그 복을 거둔다 이런 말씀이고요. 하나님이 함께 하심으로 30배, 60배, 100배의 그런 수확을 거두게 된다 이런 말씀입니다. 우리 가정에 있는 아내는 결실한 포도나무 같아서 계속 열매를 맺고 사람과 하나님께 칭찬을 받는 그런 아내가 된다는 말씀이고요. 자녀들은 늘 곧게 뻗은 푸른 감람나무 같아서 계속 기름을 공급하고 하나님의 영광을 위해서 또 가문을 빛내는 그런 역할을 해주신다 이런 말씀입니다. 그런 화목한 가정이 우리 화목한 공동체를 이루게 된다 이런 말씀이고요. 자, 이러한 모든 복이 오늘 우리 함께 예배드린 미주 베델 모든 권속들 가정에, 사업장 위에, 또 일터에, 또 사역 현장에 함께 하시기를 하나님 이름으로 기원합니다.